자, 그러면 색깔이 세 가지니까 선생님이 B에다가 영역이 가장 많이 겹치는 곳 먼저 칠하라고 했어. 자, 그러면 너에다가 만약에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칠했다고 하자. 그럼 여기 하나 칠한 거야, 지금. 그럼 A에는 몇 가지 칠할 수 있어? 하나 칠했으니까 두 개 남았고, C에는 또 누구하고 이웃해?
오, 오,
B하고 이웃하니까 B에서 칠한 거 하나 빼고 두 가지 칠할 수 있겠지? 그래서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가 돼서 열두 가지가 되겠지? 답 체크하지 마시고요. 뒷장으로 넘어갈게요. 아, 나 뒷불 푼다니 또 어째 또. 아, 나 진짜 최소화. 저는 최소화예요. 야, 우리 아니 학원에 갑자기 엄청나게 영상 하나가 댓글이 엄청나게 많이 달린 거야. 그런데 봤더니 뭔 줄 알아?
음.
포르노.
네?
그 성인 이상한 댓글. 오빠 여기 와주세요. <laughs> 밑에다 답 쓸라다가 내가 댓글 쓸라다가 나 여자가 이놈 새끼야 하고 내, 내, 내 영상 밑에다가 오빠 아 나.
버스만 영상을 올려서
색깔이 총 무슨 색이 있냐면 깔, 로, 초, 파, 보. 몇 가지 있어, 걸?
선생님,
다섯,
다섯 가지 사, 오색이 있네요. 오색. 자, 이 오색은 어, 똑같아. 이웃하는 영역을 이거랑 같대. 중복해도 되는데 이웃하는 건 다른 색. 그럼 A에다가 몇 가지 칠할 수 있어요? 다섯 개 중에 하나.
다섯 개,
그럼 여기 하나 칠했어. 그럼 B는?
네,
C는? 세 개.
네,
셋, 둘, 아니라
D는? 스톱. D는?
네 개,
D가 누구하고 이웃하고 있어?
세 개, 세 개,
A하고 C하고 이웃하고 있지? 이미 칠한 영역만 보는 거야.
네,
그러면 칠해져 있는 A, C를 제외한 두 가지 색을 제외한 몇 가지?
세 개, 세 개.
세 가지. E도 몇 개?
세 개,
A하고 D하고 이웃하고 있지? 그럼 그 두 가지 색을 빼고 나머지 세 개를 칠할 수 있다고.
네,
이웃하는 놈하고 구분만 하면 되거든. 이해했어요? 그래서 이거 전부 다 어떻게 하면 돼?
세,
곱해주면 답이 되겠죠.
네 개.
네. 뒷장 넘길게요.
음.
선생님이 워낙 남자처럼 생겨서.
됐거든? 얼마나 깜짝 놀랐네.
아, 선생님 영상을 본 거예요?
내 영상 밑에다가 내 영상 밑에다가 한 열 개의 영상 밑에다가 똑같은 여자가, 아, 나 진짜 왜 오시지?
아, 설마 그 단톡방, 예전에 그 선생님 단톡방에 들어왔던 그 사람을
아니요, 여자랑 게 서로 다른 몇 개?
여자랑.
두 개를 여기서 서로 다른 두 개의 숫자를 뽑을 거야. 근데 문제는 뭐랬냐면 열세 번째로 큰 수. 열세 번째로 큰 수라면 봐봐. 우리가 이걸로 일곱 개의 카드로 뽑을 수 있는 두 자릿수는 칠, 육에 사십이 개나 돼. 그럼 열세 번째로 큰 수를 앞에서부터 세면 큰일 나겠지. 그러니까 뒤에서부터 가장 큰 수부터 이렇게 세야 돼. 오케이? 그럼 가장 큰 수에서 제일 앞자리 십의 자리가 칠이었다면 일의 자리에 쓸 수 있는 카드는 몇 장 쓸 수 있어?
여섯 장 쓸 수 있겠지? 맞아? 그럼 이거 여섯 개 나왔어, 지금. 큰 거 순서대로 여섯 개 썼어, 지금 내가. 어. 그 다음에 육 들어왔을 때도 몇 장 쓸 수 있어? 여섯 장 쓸 수 있지? 맞아? 그러면 십의 자리가 육 들어왔을 때도 여섯 가지니까 지금 열두 번째 큰 수까지 쓴 거야. 열두 번째로 큰 수는 누구였어? 육십일이었어. 오케이? 어. 그 다음 큰 수가 열세 번째로 큰 수야. 그럼 십의 자리가 뭐였고? 오고. 그 다음 큰 수, 가장 큰 수. 오십 얼마? 이거는 이제 카드를 세워야 돼. 이게, 이거 두 개 합한 게 열두 가지야. 그럼 열세 번째로 큰 수는 지금 이 숫자가 돼야 해. 오십칠. 가장 큰 수. 숫자 카드 가장 큰 거 세야지. 열세 번째로 큰 수. 됐어? 그러니까 이런 얘기지. 제일 큰 수 칠십육, 칠십오, 칠십사, 칠십삼, 칠십이, 칠십일 이렇게 여섯 개. 육십칠, 육십오, 육십사, 육십삼, 육십이, 육십일 이렇게 여섯 개. 그럼 열두 개, 열두 번째로 큰 수까지 끝났어. 그럼 열세 번째로 큰 수가 오십칠 하고 시작하는 거야. Understand? 응. 그 다음 갈게요. 쭈리 가서 구백육십이 번. 영, 일, 이, 삼, 사. 다섯 장이 있는데 이백사십보다 큰 수. 큰 세 자릿수. 그럼 봐봐. 이백사십보다 큰 세 자릿수니까 가장 큰 수부터 한번 봐보자고. 사를 고정시켰을 때 백의 자리에다가. 그럼 십의 자리하고 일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숫자들이 총 몇 개인지 볼게. 사를 고정시켰어. 그럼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카드 몇 장 가능해?
네.
네 장. 그 다음 일의 자리는 세 장. 여기 한 장 썼으니까. 그래서 사, 삼, 열두 가지가 사로 시작하는 세 자릿수야. 됐어요? 네. 그 다음 삼으로 시작하는 것도 몇 가지? 열두 가지 똑같이 나오겠지. 백의 자리가 삼인 카드 고정해도. 그 다음 백의 자리가 이로 고정했을 때 가장 큰 수는 누구야? 이백? 가장 큰 수. 이백사십.
사십,
가장 큰 수.
삼,
삼. 그 다음 큰 수.
이백사십이가
이백사십이 쓰면 안 돼.
아니라 일,
일. 그 다음 큰 수.
이백사십,
이백사십이잖아. 근데 문제에서 이백사십보다 큰 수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끊어야겠다. 이백사십은 안 들어가겠지? 그럼 총 몇 개야? 열두 개, 열두 개, 두 개니까 합해서 열, 아, 얘 이십육 가지.
이십,
이해했어요? 네. 큰 쪽에서부터 세줘야 돼요. 네. 그 다음 구백육십육 번이에요.
여학생 몇 명?
네, 네 명, 세 명,
네 명. 남학생 몇 명? 세 명. 회장 몇 명?
한 명,
회장 한 명. 여자 부회장 몇 명?
한 명,
여자 부회장 한 명, 남자 부회장.
한 명,
여기에서 니들이 좀 봐야 될 게 회장은 남자를 뽑든 여자를 뽑든 상관이 없어. 그러면 남자를 뽑았을 때하고 여자를 뽑았을 때로 케이스를 나눠서 풀어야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래서 짜증나. 케이스 분리하는 게 얼마나 짜증나는 일인데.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버리면 편하냐면 회장은 한 명만 뽑으면 되잖아. 반대로 부회장 투표를 먼저 해버려. 그럼 나머지 중에 한 명이 그냥 회장이 되면 되잖아. 그게 더 편하지 않겠어? 즉, 두 가지 조건 중에 더 까다로운 조건을 먼저 해결하자 이거야. 여자 부회장 한 명과 남자 부회장 한 명을 뽑을게. 그럼 여자에서 부회장 한 명 뽑는 경우의 수 몇 가지?
사,
네 가지. 네 명 중에 한 명이니까. 여자 부회장 뽑았어, 한 명 지금. 그러면 이제 몇 명 남았어, 여자? 세 명 남았어요?
음,
어. 그 다음 남자 부회장 한 명 뽑는 경우의 수. 세 가지.
세 개,
이게 남자 부회장 뽑는 경우의 수. 오케이? 그럼 남자도 몇 명 남았어?
두 명,
두 명 남았어. 그럼 총 몇 명 남았어?
다섯 명,
총 다섯 명 중에서 회장 한 명 그냥 뽑는 경우의 수 몇 가지?
다섯 명,
다섯 가지. 이렇게 하는 게 훨씬 편리하다. 답으로 더 빨리 가. 이해했어? 어, 최소비는 지금 자는 거야? 눈이 거의 전멸했는데? 그래서 이거 다 곱하면 육십 가지가 될 거야.
육십,
자, 그 다음 갈게요. 돌려서 구백칠십 번, 구백칠십일 번 두 문제 풀게요. 자, 구백칠십. 의사 다섯 명, 간호사 네 명 중에서 두 명을 뽑아. 근데 두 명의 직업이 뭐한데?
가득
같아야 된대. 그러면 두, 두 명의 직업이 같다? 이 말은 어떻게 해석하는 거지? 어떻게 두 명을 뽑아야지 직업이 같은 거야?
음,
어떻게 뽑아야지 직업이 같은 거야? 두 명을 뽑을 때? 의사, 의사로 뽑거나, 으? 또는 간호사, 간호사 두 명 뽑거나, 간간하고 뽑거나.
간다,
됐어요? 그러면 의사를 뽑, 의사를 두 명을 뽑을 거야. 몇 명 중에서?
다섯 명,
다섯 명 중에서 두 명을 뽑을 건데 그 두 명은 자격이 같아 달라?
같아요.
같아 달라? 같지? 같으니까 뭐 뽑는 문제? 대표 두 명 뽑는 문제야. 됐어? 그냥 뽑기만 하면 되니까 이거를 뭐 회장시키고 부회장 시키는 게 아니야. 그냥 의사 두 명 뽑을 거야. 네. 그러면 다섯 명 중에서 두 명 뽑는 경우에서 어떻게 구해요?
오 곱하기 사, 나누기
오 곱하기 사 나누기 이. 간간 네 명 중에서 두 명 뽑는 거.
사
사 곱하기 삼 나누기 이. 이렇게 뽑거나 이렇게 뽑으면 돼요 하니까 이거 두 개는 동시에 못 일어나. 그럼 네 명 뽑는 거야. 동시에 일어나는 건. 오케이? 어, 이건 더해야 해. 이해하셨어요?
네.
그 다음 갈게요. 구백칠십일 번이에요. 키가 쭉, 나 키가 한 삼 센티미터만 컸으면 좋겠어. 하기야 그랬으면 선생님 안 했지. 연예인 했지.
반응.
반응이 없어? 아무도 반응이 없어. 그냥 반응할 가치를 못 느낀 거지? 어.
무슨 연예인 했을 것 같아요? 개그우먼? <laughs>
그건 너고.
여배우.
어, 그건 너고. 아주 유명한 배우가 되지 않았을까요? 제가 또 말빨도 되고 머리도 좀 되고 미모도 되고 키도 되고 좀 하면 좀 괜찮지 않았을까요?
좀
엑스트라 배우.
약간 악녀, 악녀 역할을 많이 맡는.
저 과거에 되게 예뻤어요. 진짜 어렸을 때 예뻤어요.
엑스트라 배우.
소연이 선생님 어렸을 때 사진 봤어 안 봤어? 봤지?
안 봤어요.
예뻤어 안 예뻤어?
안 봤는데요, 근데.
예뻤지? 쟤 봤어?
어디
제 시골에서 봤어. 내 사진.
협박한 것 같은데. <laughs>
나 엄청 예뻤어.
협박을 받았는데.
나 인기 엄청 많았어. 자, 어, 남셋 여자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의 위원을 그냥 뽑을 거야. 위원 대표 세 명 뽑는다는 얘기야. 그 경우의 수를 A가지라고 할 거야. 오케이? 그러면 A를 구해보자. 그러면 이 중에서 세 명을 뽑는다는 얘기는 여덟 명 중에서 그냥 세 명 뽑는다는 얘기야. 남자에서 몇 명 뽑고 여자에서 몇 명 뽑는다는 말 있어 없어? 문장 봐봐. 뭐 칠판만 보지 말고 문장을 봐봐. 없지? 그러면 총 몇 명에서 그냥 여덟 명 중에서 대표 세 명 뽑는 문제군 하고 푸는 거예요.
여덟 명.
됐어요? 어떻게 하죠?
팔 곱하기 칠 곱하기 육 나누기 삼, 아니 육.
팔, 칠, 육을 삼, 이, 일로 나누면 되죠? 그래서 육 약분하고 팔, 칠에 오십육이 A가 되겠네요.
오십.
오케이? 그 다음 두 번째는 어떤 사건이 일어나냐? 두 번째. 야, 한 명은 남자. 세 명을 뽑긴 뽑을 건데 한 명 남자 뽑고 그 다음에 두 명은 여자를 뽑을 거래. 됐어요? 네. 그럼 남자 중에서 한 명 뽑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지?
음,
남자가 세 명 있으니까 세 명 중에 한 명 뽑는 경우의 수.
네, 칠,
세 가지지? 됐어요? 그리고 여자는 두 명의 위원을 뽑을 거래. 몇 명이 있는데? 다섯 명 있는데. 다섯 명 중에서 여자 두 명 뽑는 경우의 수는?
그래서
오, 사, 이, 일. 똑똑한 척하고 암산을 했어요, 이 녀석이. 이, 오, 십, 삼십까지 되겠네. 됐어요? 이건 이제 특정한 사건을 준 거죠. 여기서 뽑아, 여기서 뽑아, 이렇게. Understand? 네. 그 다음, 라스트! 좋아요. 라스트는 구백칠십삼, 구백칠십사 다 할 거예요.
와.
하지 마요. 아, 구백칠십삼만 하면 되겠다. 구백칠십삼은 삼각형 만드는 건 다섯 개 중에서 세 명 대표 뽑는 문제죠? 네. 자, 구백칠십삼이 더 어렵네요. L, 하나, 둘, 셋, 넷.
아, 이거 안 외웠다. M. 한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칠판. 선생님이 여기서 총 선분을 그을 거야. L에서 점 하나 뽑고 M에서 점 하나 뽑아서 선분을 긋는데 선분 몇 개 그을 수 있냐고 물어봤어. M, L 위에 점 몇 개 있어?
네.
네 개. M 위에 점 몇 개 있어?
다섯.
다섯 개 있지? 그러면 이거를 뭐한 만큼? 곱한 만큼 선분의 개수가 나오겠지? 이십 가지로? 실제로 해보면 이런 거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나 안 해두지? 이렇게 해서 이십 가지가 나와. 됐어요? 네. 이거는 어려운 건 아닌데 문제에서 지금 L에서 한 점을 뽑고 M에서 한 점을 뽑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풀리는 거고, 그게 아니라, 자, 그게 아니라 다, 다르게 내볼게. 이제 이건 다른 문제야. 야, 그냥 이 일곱 개의, 이거 점 몇 개지? 아홉 개의 점에서 두 개를 선택해가지고 선분을 만들 건데 그 선분의 개수는 몇 개니? 라고 물어봤어. 이렇게? 어. 그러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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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게 총 이십 개인데 일, 총 아홉 개 중에서 두 점을 선택해서 선분을 만드는 건 총 삼십육 가지의 케이스가 가능한데 그 삼십육 가지는 한 직선 위에 있는 게 아니라 뭐 이런 식으로 아홉 개가 네, 다섯, 여섯, 일곱, 이런 식으로 직선 위에 있지 않았을 때 이렇게 뽑을 때가 이렇게 계산하거든. 삼십육 가지를. 그런데 얘는 이 직선 위에 이 선분 안 있고, 오케이? 지금 이 선분하고, 음, 아, 이거는 선분은 똑같네. 한 직선에 있으나 상관없네. 선분이 아니라 직선이라고 해야겠다. 직선을 뽑을 때라고 해야겠다. 자, 선분의 개수가 아니라 직선을 뽑는다면. 직선도 어차피 점 두 개 이렇게 선택해야 되는 거 맞죠? 네. 근데 지금 이렇게 나가는 직선이나 이 두 점 선택해서 이 두 점 선택해서 이렇게 나가는 두 직선이나 다 같은 직선 아니야? 맞아? 즉, 이 네 점 중에서 두 점을 선택한 거는 그냥 한 개의 직선인 거지? L 위에 있는 한 직선이잖아. 이해해? 그러니까 그 중복된 걸 빼줘야 된다고. 됐어? 그러면 이 네 개에서 L 직선 네 개에서 직선 뽑는 거야. 선분 아니야. 어. 네 개의 직선에서 두 개의 점을 뽑는 거. 이거를 다 제거해 줄 거야. L 직선에 있는 직선을 다 제거해 줄 거야. 그 다음 M 직선 위에 다섯 개의 점에서 이렇게 뽑나 이렇게 뽑나 똑같은 M 직선 하나라고. 됐어? 그러면 다섯 개의 점에서 두 개의 점을 뽑는 것도 제거해 줄 거야. 근데 이렇게 그럼 총 삼십육 개에서 이거를 다 제거해버리면 이게 답일까? 라고 내가 물어봤어. 왜 아니야?
자, 이제 여기서 나는 질문을 던졌어. 이거는 지금 이런 케이스에 점 두 개 뽑는 케이스야. 그러니까 이 삼십육 가지에는 이렇게 뽑는 거, 이렇게 뽑는 거 다 섞여 있는 거야. 근데 그건 다 한 개의 직선이라고 했어. 그래서 선생님이 L직선에서 두 개의 직선 뽑고 M직선에서 두 개의 점 뽑아가지고 직선 만드는 케이스를 지금 다 제거해버렸어. 근데 이게 답이 아니야. 왜 아닐까? 여기서 뭘 어떻게 해줘야 될까?
음.
여러분 머리를 좀 써봐요.
여기서 아!
음.
중복된 거 위아래. 위아래.
위아래 중복된 건 이미 이건 중복 안 돼, 위아래. 같은 일직선상 위에 있을 때가 중복되는 거야, 직선이.
이거 다 무시하자.
아니, 이 직선을 이 위에 네 개 점에서 두 개의 점 선택하는 직선을 모두 다 빼버렸다니까, 방금? 이거 한 개 안 셌잖아, 그럼.
음.
아, 이 직선 하나 세줘야지. 다 빼줬어, 내가.
음.
하나 더 해야 돼. 이 M직선에, M직선도 그냥 다 빼버린 거야.
아.
근데 M직선 지금 한 개 있는 거잖아.
음.
어떻게 선택하던 한 개는 세야지.
음.
같은 직선이지만 그 한 개도 더해줘야지. 이 무슨 말인지 이해해요?
음.
이해하려고 노력해봐요. 이건 고등학교 때 나오는 건데 그냥 심심해서 해봤어요?
음.
뭐 큰 차이 안 나잖아, 레벨 차이. 뭐 이 학년 거나 고등학교 거나. 그죠? 네. 뭐 무튼 이런 식의 얘기예요.